오면서 버스에서 죄송해요. 저 이해를. 그러니까 결국엔 삼각칩을 떴지만 위쪽 머리는 backcomb으로 의해서 날아갔고 아래쪽의 머리에다가만 이제 테크닉이 들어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위쪽에 backcomb을 넣었던 머리가 내려오면서 약간 자연스럽게 가려주는 듯한 느낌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backcomb을 또 여기서는 많이 활용을 할 수 있고요. 반대로 역삼각형에서도 똑같이 backcombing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역삼각형 모양에서 마찬가지로 backcombing으로 위에를 날리게 되면 밑에 조그만하게 삼각형이 남게 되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조금 더 뚜렷한 선의 느낌을 만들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 네 번째 있는 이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유달리 한쪽 끝이 뾰족하게 네, 빠져있는 예각 삼각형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예각 삼각형 같은 경우는 한쪽 끝이 굉장히 날카롭게 빠지기 때문에 이 가장 끝지점에 꼭지점이 튀어나오면 튀어나올수록 줄기가 굉장히 가벼워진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 모발의 그 줄기줄기 라인이 강조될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에 있는 거는 저희 슬라이스. 슬라이스 테크닉 아시죠? 네, 슬라이스 테크닉하고 삼각칩을 같이 활용을 한 건데요. 삼각칩의 섹션을 뜨고 그 위에다가 슬라이스를 같이 떠내는 겁니다. 그럼 삼각칩에 이제 발레아주가 들어가고 위쪽에 슬라이스가 하나 더 들어갔기 때문에 어, 머리가 결과적으로는 그 슬라이스 된 게 떨어지면서 베일처럼 가려주는, 그 신부들이 뒤집어 쓰는 면사포 느낌으로 이렇게 오묘하게 가려줄 수 있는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는 게 이 슬라이스하고 삼각칩의 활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일루미나 주에서는 이런 발레아주의 sectioning과 테크닉을 활용을 해가지고 디자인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번 트렌드에서 가장 크게 핵심이 되는 단어는 딱 두 가지입니다. 블론드하고 발레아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블론드의 느낌, 금발의 느낌과 그리고 발레아주의 테크닉, 굉장히 자연스럽고 어떻게 보면 내추럴해 보일 수 있는 그런 테크닉적인 부분을 가장 이제 키 트렌드로 뽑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 테크닉과 같이 활용이 되는 컬러를 보시면은 밑에 쪽에 색상이 조금 나와 있습니다. 네, 컬러 팔레트 보이시죠? 컬러가 굉장히 비비드하거나 진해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네, 컬러가 비비드하거나 진하지 않고 굉장히 연하고 부드러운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색감 자체가 pale tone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파스텔스러운 느낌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영을 조금 어둡게 넣고 싶은 뿌리 쪽에서는 보통 육 레벨 정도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요. 모발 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연한 색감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십 레벨 그리고 십 레벨 이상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색감적인 부분은 조금 더 부드럽게 빠질 수 있는 그런 컬러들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조금 키가 되는 컬러들이 밝은 그런 금발의 블론드 느낌. 여기서의 블론드는 저희가 탈색했을 때 나오는 그런 샌도란 느낌의 블론드가 아니라 이렇게 뭔가 도색으로 통해서 살짝 잡아놓은 듯한 그런 금발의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피치 톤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저희 rose blonde라고도 많이 이야기를 하는 그런 핑크 블론드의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dark brunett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뿌리 쪽에 root shadowing이 들어가는 어두운 음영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적으로 뭐 실버 블루라든가 아니면 바이올렛 컬러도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한 장 넘겨서 뒤쪽에 비주얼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네. 가장 첫 번째로 나와 있는 비주얼이 이제 샌디 블론드라고 하는 디자인이 나와 있는데요. 어, 색감의 레시피가 일루미나하고 케이피 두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네, 케이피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하고 저희 삼, 사 번의 오렌지 베이지 그리고 클리어가 주 색상으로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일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사파리 코랄 그리고 크리스탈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어, 여기에서 두 가지 색감의 느낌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아요. 케이피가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의 이런 샌디 블론드의 느낌으로 나오고요. <clears throat> 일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쿨 계열의 베이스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약간 더 애쉬가 가미된 듯한 샌디 블론드의 느낌으로 표현이 된다는 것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sectioning하고 아니면 이런 테크닉적인 순서는 모든 비주얼이 다 똑같아요. 그래서 먼저 sectioning의 모양부터 한번 보시면은 왼쪽에 중간 부분에 나와 있는 것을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걸 잠깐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림을 조금 잘 못 그리지만 네, <laughs> 그려볼게요. 너무 못 그린다고 놀라시면 안 되는데, 네. 일단 칠판이 저희가 없으니까 어, 간단하게 이걸로 일단 <laughs> 보여드릴게요. 인원이 많진 않으니까. 네, 저희가 어, 먼저 이렇게 두상이 두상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네, 여기에서 여기 옆에 있는 이 sectioning의 모양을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요. 가장 라인 쪽에, 헤어 라인 쪽에 뭔가 섹션이 따로 빠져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게 이 앞쪽의 중심 부분에서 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뒤로 간 섹션이에요. 이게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가 빠지게 되고, 그 다음에 귀 위에 ear top 부분 있죠. Ear top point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도 이에서 삼 센티미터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꼭지점과 이 라인의 섹션을 먼저 연결해서 얘네를 따로 빼놓게 돼요. 이쪽 부분. 여기를 이제 perimeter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얼굴에 프레임을 형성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조금 더 하이라이트나 로우라이트로 강조를 해서 얼굴의 윤곽을 약간 보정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좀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센티미터의 기준은 보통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기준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 포인트 기준으로 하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골든 포인트 기준으로 하나 잡으셔서 이렇게 라인을 크게 크게 나눠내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 그림을 제가 잘 못 그리니까 여기 <laughs> 예쁜 그림으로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부분에 그래서 지금 perimeter라고 하는 여기 앞에 부분이 지금 따로 빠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백 포인트 하나 빼놓은 거, 그다음 위쪽에서 골든 포인트 쪽 하나 빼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체적인 모양이 전부 다 모든 테크닉적인 부분이 다 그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모든 비주얼이 다. 네. 그렇게 사용을 안 한 비주얼이 한 개 정도밖에 없고요. 다른 거는 다 동일한 sectioning을 지금 사용을 해가지고 발레아주의 느낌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이 패턴에서 조금 중요하게 보실 부분은 아까 앞에 저희 빼놨던 그 헤어라인 쪽에 빼놨던 perimeter라고 하는 부분, 그 부분이 이 비주얼에서 얼굴에 이 하이라이트 라인을 만들어내는 곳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백 포인트 기준으로 하나 빼놓은 곳, 가장 아래 언더 부분 있죠. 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작은 지그재그의 섹션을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위쪽으로는 큰 지그재그의 섹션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back, back, back point 아래로는 작은 지그재그, 그 위로는 전부 큰 지그재그 섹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체 패턴은 다 유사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작업의 순서는 일단 사전 lightening이 들어가야 됩니다. 사전 lightening, 밝게 하는 그 블리치 작업을 가지고서 베이스의 그 라인을 조금 더 밝게 빼내는 작업이 먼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root shadowing 작업이 두 번째 순서로 들어가게 되고, 가장 마지막 순서가 이제 블렌드 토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첫 번째로는 모발 베이스에서 탈색제를 가지고 발레아주의 흐름을 느낌대로 저희가 빼내는 작업, 그거를 이제 사전 lightening 작업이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뿌리 부분에 이렇게 어두운 음영감을 표현하기 위한 root shadowing 작업이 두 번째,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모발의 색감을 뭐 넣어주거나 아니면 중화시키는 작업이 이제 블렌드 토닝으로 들어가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의 전체적인 그 sectioning의 모양 그리고 순서가 다 동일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가장 먼저 lightening을 실시할 때는 저희가 블리치제를 일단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어, 선생님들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기는 한데 이렇게 뭔가 디자인을 만들어 내실 때는 블리치의 점도가 너무 묽은 것보다는 되직한 게 훨씬 더 잘 됩니다. 너무 무르면 내가 모양을 잡았을 때 약액이 흘러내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모양이 많이 망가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되직한 점도를 저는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또 하나 보셔야 될 부분이 여기서 이렇게 클리어 시트라고 하는 투명 필름을 붙여놓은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여기 투명 필름으로 지금 네, 분리를 시켜놓은 건데요. 저희 나라에서는 이게 그렇게 많이 활성화되어 있진 않다 보니까 호일이나 wrapping 같은 걸로 조금 대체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sectioning이 서로 이렇게 이염되지 않도록 약간 분리해 놓는 그 작업을 조금 해주시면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root shadowing을 하실 때 뿌리 쪽에 음영감을 넣어주는 스텝 작업을 하실 때는 내려오는 센티미터를 조금 조절을 해주셔야 되는데 보통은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로 이제 기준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root shadowing 할 때 기준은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론 디자인에 따라서 더 적게 하셔도 되고 더 많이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root shadowing을 할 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요. 앞에 부분 하실 때 이렇게 저희 이 앞머리가 만들어지는 프린지 쪽으로 가까워지면 가까워질, 가까워질수록 각도를 조금 더 들어서 시술을 해주셔야지 이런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표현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각도가 너무 다운이 되게 되면은 이쪽 헤어라인 부분에 하이라이트가 살아나지 못하고 음영으로 다 가려지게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내가 perimeter를 따로 빼는 이유가 없어지겠죠. 네, 그래서 이쪽에서는 점차적으로 각도를 들어서 root shadowing을 해주는 게 훨씬 더 내추럴한 느낌으로 컬러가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블렌, blonde ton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하는 색감을 넣어서 토닝 시켜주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토닝 하실 때는 방치 시간이 오버되지 않도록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뭔가 방치 시간이 너무 오버되게 되면은 디자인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색감이 서로 묻혀버려요. 그래서 결국에는 난 분명히 발레아주로 입체감을 줬는데 하고 나니까 뭔가 하나로 컬러를 만든 듯한 그런 느낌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바-, 시간 방치 보시는 것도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한 십오 분에서 정말 길면 한 이십 분 정도까지 방치를 보는 편이고요. 그 이상으로 보게 됐을 경우에는 발색이 너무 많이 이루어져서 색이 조금 묻힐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장 더